네, 1, 2쿼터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습니다. 강계리 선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삼성생명이 앞선 두 경기와는 다르게 경기 초반부터 빠른 농구가 성공적이었어요. 어떤 변화를 주려고 노력하셨나요?
기본적으로 해야 할 거를 다 하자고 미팅 때도 말하고 운동할 때도 말하고 운동 끝나고도 말하고 되게 언니들이 먼저 위에 언니들부터 계속 저희를 꽉 잡아주니까 저희도 저절로 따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강계리 선수 공격도 좋았지만 수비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해주는 모습이었거든요. 또 점수차가 많이 벌어지긴 했지만 역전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팀이 어떤 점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
일단 꾸준히 일은 다 같이 5명이 다 해야 된다 생각하고 수비를 제가 먼저 타이트하게 하면 언니들도 같이 옆에서 도와주니까 언니들 믿고 뚫려도 최대한 붙어주고 있어요.
네, 계속해서 끈질긴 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연패 탈출에 성공하게 될 팀은 누굴까요? 저희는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. 여기는 용인 실내체육관입니다.